안녕하세요. 꿈꾸는 날개입니다. 빅데이터분석기사 실기 R 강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 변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여러 가지 데이터의 변환에 대해 설명드리고 실습한 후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데이터 유형 변환입니다. 엑셀에서 데이터 유형에 따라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가 다릅니다. 예를 들어 문자 데이터로 계산을 하라고 하면 결과를 도출할 수 없습니다. 한편 숫자이지만 문자로 보는 경우도 있겠죠. 예를 들어 매우 그렇지 않다는 일, 매우 그렇다는 오처럼 순서 척도를 나타내는 것일 뿐일 수도 있고 왼쪽은 일, 오른쪽은 이처럼 구분만을 위한 명목 척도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데이터는 어떤 유형에 속하는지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as 점을 쓰고 문자형인지 숫자형인지 실수형, 정수형, 논리형으로 변환할 것인지 함수를 사용하면 됩니다. 다음은 객체 변환입니다. 데이터가 어떤 형태인지 입력해준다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오른쪽 표를 보시면 단일 자료냐 다중 자료냐에 따라 일 차원과 이 차원일 때 어떻게 이름을 붙이는지 정리해 놓았습니다. 벡터와 행렬은 한 가지 요소로 이루어져야 하고 다중 자료는 그렇지 않아도 됩니다. 리스트는 말 그대로 목록을 나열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데이터 프레임은 흔히 볼 수 있는 표를 생각하면 됩니다. 따라서 어떤 형태를 갖고 있는지 as 점을 쓰고 데이터 프레임인지 리스트인지 행렬, 벡터, 팩터라고 쓰면 됩니다. 팩터는 예, 아니요 또는 동서남북처럼 범주형 데이터임을 입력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세 번째, 날짜 데이터입니다. 날짜 형식으로 변환하는 함수를 쓰기 위해서는 럼리데이트 패키지를 설치해야 합니다. 텍스트 형식으로 저장된 데이터를 날짜로 바꿀 때는 year, month, day의 앞글자 와이엠디와 hour, minute, second의 앞글자 에이치엠에스를 딴 함수를 이용하면 되고 각각 다른 변수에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합쳐 날짜로 바꿀 때는 makeDate, makeDateTime 이라는 함수를 사용합니다. 또 두 시각의 차이를 출력하는 함수는 diffTime을 사용합니다. 네 번째는 데이터의 범위 변환입니다. 이때는 스케일 함수를 쓰며 표준화하는 것이 기본값입니다. 표준화는 자료의 값들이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가정하고 평균을 영, 표준 편차를 일로 갖도록 자료를 변환시키는 것입니다. 사실 어떤 분포를 갖더라도 중심극한 정리에 의해서 정규 분포에 근사한다 라는 성질을 알고 있으므로 표본 추출한 자료를 이용할 때 많이 씁니다.
데이터의 범위를 변환할 때 정규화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정규화는 데이터의 범위를 영과 일 사이의 값으로 변환하여 데이터의 분포를 조정하는 방법입니다. 주로 최소 최대 정규화를 많이 씁니다. 공식에서 변량 x의 자리에 최소값을 넣으면 분자가 영이 되므로 min max 값이 영이 되고, 변량 x의 최대값을 넣으면 분자 분모가 같아져서 min max 값이 일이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R에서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벡터 하나를 만들어서 A에다가 입력해 볼게요. A, 그 다음에 C라고 쓰고 마이너스 일 땡땡 그리고 삼 이렇게 쓸 거예요. 이 땡땡은 뭐뭐부터 뭐뭐까지 라는 뜻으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눌러보고 A를 한번 인쇄해 볼게요. 그랬더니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이렇게 나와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그리고 구조도 한번 볼게요. 구조를 보니까 지금 int라고 써있죠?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정수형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랑 똑같아요. integer의 줄임말 int만 쓴 겁니다. 자, 이번에는 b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어서 캐릭터로 바꿔보려고요. 이 a를요. 그래서 as character라고 쓰고 a 컨트롤 엔터 눌러볼게요. 그리고 이것을 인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했더니 이 쌍따옴표 안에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이런 숫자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 쌍따옴표는 문자형이다 라는 것을 알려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조도 다시 한번 볼게요. 구조도 마찬가지로 씨에이치알 이렇게 써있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캐릭터의 줄임말 씨에이치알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이것을 numeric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C라는 변수로 받아올 거고요. as numeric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리고 b라고 쓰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누르고요. C를 한번 인쇄해 볼까요? 다시 마이너스 영, 일, 이, 삼 이렇게 되돌아왔어요. 되돌아왔고 이걸 구조로 한번 볼까요? 똑같이 integer가 되는지 확인합시다. 그랬더니 integer가 아니고 이번에는 num이에요. 이 num은 뭘까요? 숫자라는 뜻이겠죠. 그쵸? 자, 그거를 좀 더 잘 확인하기 위해서 typeof라는 함수를 한번 써볼게요. typeof c 컨트롤 엔터 눌렀더니 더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이거는 실수형으로 지금 바뀐 거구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를 다시 integer로 한번 바꿔볼게요. D라고 바꾸고요. as integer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B를 바꿔볼게요. Control Enter. 자, 그리고 다시 D를 인쇄하고요. 똑같이 마이너스 영, 일, 이, 삼 이렇게 나왔죠? 하지만 뭐는 다르죠? 구조는 다릅니다. D Control Enter 눌러볼게요. 아까 우리 numeric으로 바꾼 상태에서는 num이라고 나왔고요. integer로 바꾼 상태에서는 int 이렇게 나왔네요. 그쵸? 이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typeof라는 함수를 써볼게요. typeof d control enter 눌렀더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integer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번엔 또다시 logical이라는 걸로 바꿔볼게요. 로직으로 바꿀 수도 있죠? 지금 d까지 썼으니까 e로 바꾸겠습니다. E 쓰고 as.logical 쓴 다음에 여기에다가 a를 바꿔볼게요. a가 첫 번째 거였었죠? 그리고 인쇄해 보겠습니다. 인쇄했더니 true, false, true, true, true 이렇게 나왔어요. 이 숫자들이 지금 마이너스 영, 일, 이, 삼이었는데 영만 false로 바뀌었고 나머지는 다 true로 바뀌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영만 false구나 라는 것도 하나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구조를 다시 한번 봐야겠죠? 구조. Control Enter 누르고 봤더니 역시 logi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쵸? logical의 줄임말 logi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F로 변수를 한번 받을 거고요. as. 이번에 마지막 남은 게 뭐였죠? 더블 있었죠? 그래서 더블 치고 이번에는 D를 한번 바꿔볼까요? Control Enter 누르고서 F를 한번 볼게요. 마찬가지로 그냥 숫자로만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구조는 뭘로 되어 있을까요? 네, 당연히 num 이렇게 나와 있겠죠? 자, 여기까지 확인했으면 이 다음 데이터의 형태를 바꾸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금 만든 이 데이터를 가지고 데이터 프레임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df 데이터 프레임의 줄임말입니다. 디에프로 한번 받아볼게요. as data frame 이라고 쓰고요. a라는 걸 한번 해볼까요? Control Enter 누르고 디에프를 인쇄. 그랬더니 지금 세로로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이렇게 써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표 형태로 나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구조도 한번 볼게요. 구조를 보니까 다섯 개의 관측값이 있고 그 다음에 한 개의 변수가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 우리 integer라고 했었죠? A 맨 처음에 integer라고 했던 거랑 똑같이 여기서도 integer로 나와 있네요. 자, 근데 이거를 좀 더 다른 방식으로 만들어 보고 싶어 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디에프로 한번 as data 점 프레임을 한번 더 써보고요. 여러 개를 쓸 수도 있잖아요. A, C, E 뭐 이런 식으로 써볼까요? 컨트롤 엔터 눌러볼게요. 근데 오류가 발생했어요. 이 as data 점 프레임은 이렇게 쓰면 안 되고 하나만 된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C라고 벡터를 만든 다음에 다시 컨트롤 엔터 하면 될 거예요. 자, 디에프를 다시 확인해 볼까요? 확인했더니 아, 마이너스 영, 일, 이, 삼 이런 것들을 쭈루룩 이렇게 세로로 한 개만, 하나의 벡터만 데이터 프레임으로 바꿀 수 있고요. 이거를 데이터 프레임으로 바꿨으니까 구조를 한 번 더 봐야 되겠죠? 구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구조, df, 컨트롤 엔터 눌러봤더니 열다섯 개의 관측값이 있고 한 개의 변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것은 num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에는 num도 들어있고 integer도 들어있었어요. 그쵸? 그래서 전체적으로 더 확장된 num이 데이터의 형태로, 데이터의 모양으로 나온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데이터 프레임을 만드는 방법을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디에프라고 쓰고요. 데이터 점 프레임이라고 쓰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내가 만들고 싶은 거 아무거나 이렇게 넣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컨트롤 엔터 눌러볼까요? 그리고 디에프를 보니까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이런 것들을 true, false, tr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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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일, 영, 일, 이, 삼, 마이너스 영, 일, 이, 삼 이렇게 나와 있는 표로 만들 수 있는데 이 표도 마찬가지로 구조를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구조를 확인하면 각각은 integer, logical, num, integer 이렇게 나와 있고 다섯 개의 관측값이 있고 그 다음에 네 개의 변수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데이터 프레임을 만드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그냥 새로운 것을 만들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다시 디에프로 받아올 거고요. 데이터 점 프레임을 쓴 다음에 예를 들어서 표를 만든다고 했으니까 어, 학생들이 몇 명 있다고 한번 해볼까요? 스튜라고 쓰고요. student의 줄임말로 써봤습니다. 그리고 학생 A 학생, 그 다음에 B 학생, 그 다음에 C 학생 이렇게 세 명의 학생이 있다라고 해볼게요. 그리고 이 세 명의 학생이 시험을 봤는데 뭐 수학 점수가 있을 것 같죠? 그래서 벡터를 하나 더 만들어요. A 점수, 아, A 학생이 받은 점수가 뭐 팔십 점, 그리고 B 학생이 받은 점수가 구십 점, 그리고 어, C 학생이 받은 점수는 한 팔십오 점이라고 해볼까요? 그리고 얘가 또 영어 점수도 받았을 거잖아요. 그래서 E라고 쓰고 영어 점수 뭘 써볼까요? 한, 음, 칠십오 점, 그리고 육십 점, 그리고 칠십사 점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컨트롤 엔터 누르고 디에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봤더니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표 형식으로 나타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첫 번째 관측값은 A 학생이 수학 점수 팔십 점, 영어 점수 칠십오 점. 두 번째 관측값은 B 학생이 수학 점수 구십 점, 영어 점수 육십 점. 그 다음에 세 번째 학생은 수학 점수 팔십오 점, 영어 점수 칠십사 점을 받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조도 한번 다시 볼까요? structure 디에프라고 치고 보니까 student는 캐릭터, 이름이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그리고 점수들은 num으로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만든 데이터 프레임을 리스트로 한번 바꿔볼게요. 그래서 이름을 df list라고 이름을 받아서 as 점 list라고 쓴 다음에 디에프를 리스트로 바꿔보자. 컨트롤 엔터 눌렀습니다. 그리고 구조를 한번 볼게요. df list 어떻게 생겼냐? 컨트롤 엔터 눌렀더니 아, 세 개의 리스트가 있어. 그리고 첫 번째 거 student에는 에이비씨가 들어있고 M에는 팔십, 구십, 팔십오가 들어있고 E에는 칠십오, 육십, 칠십사가 들어있어 라고 얘기해 주는 겁니다. 그냥 인쇄를 해보면 어떤 모양일까요? 컨트롤 엔터 눌러볼까요? 아, 그냥 진짜 목록 모양으로 나오네요. 그쵸? 리스트 형태로 이렇게 쭈루룩 써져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내가 새로운 리스트를 만들 수도 있잖아요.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me라고 치고요. 어떻게 리스트를 만들 거냐면 이렇게 만들려고요. 저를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name이라고 치고 dreaming A가 빠졌죠? dreaming wing 이라고 치고 이름은 이렇게 쓰고요. 메시지로 어떻게 쓰고 싶냐면 C 꿈꾸는 날개 그리고 빅데이터 빅데이터 분석 기사 R 이렇게 쳐보고 싶어요. 그리고서 이것을 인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아, Dreaming Wing, 꿈꾸는 날개 빅데이터 분석 기사.
그 이 아까 데이터 프레임에서는요, 가로 세로의 길이가 똑같아야 돼요. 표니까 빈칸이 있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 틀은 맞아야 됩니다. 근데 리스트에서는 목록이니까 상관이 없어요. 어, 첫 번째 목록에서는 길이가 하나여도 되고 두 번째 목록에서는 두 개여도 되고 또 다른 목록에서는 뭐 다섯 개, 열 개, 백 개가 되어도 상관없습니다. 아, 그리고 구조를 다시 한번 볼까요? 그러면 structure 치고 me라고 치면 구조가 나오겠죠? 마찬가지로 두 개의 리스트가 있어. 그리고 이름이라는 리스트 안에는 Dreaming Wing이 있고 엠이에스라는 리스트에는 꿈꾸는 날개 그리고 빅데이터분석기사 R이라는 데이터가 있구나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factor로 한번 바꿔보려고요. 자, A를 하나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영부터 사까지를 넣을 거예요. C를 넣어도 되고 C를 넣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보통 C를 쓰는 게 좋겠죠? 그래서 C를 쓰고 다시 확인을 해보고요. 여기에서 A를 가지고 이제 factor를 만들어 보려고요. 다섯 개가 들어있는데 지금 as factor로 바꾸면 이게 어떤 모양으로 바뀔까? 라는 궁금증이 있어요. 그래서 A를 인쇄 한번 해볼까요? 그랬더니 levels 이렇게 나오네요. 영, 일, 이, 삼, 사의 레벨을 가지고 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 구조도 한번 볼까요? structure 했더니 아, 다섯 개의 요소가 들어있다. 그 레벨로 영, 일, 이, 삼, 사 다섯 개의 레벨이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거네요. 그쵸? 근데 이 레벨은 뭐 상중하처럼 순서가 있는 것일 수도 있지만 계산은 하지 않고 동서남북처럼 그냥 숫자로만 나타내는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이 A를 매트릭스로 한번 바꿔볼게요. A를 매트릭스로 바꾸려고 as matrix A 컨트롤 엔터 눌러볼게요. 그리고 이 A를 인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영, 일, 이, 삼, 사가 세로로 나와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그쵸? 행렬에서는 벡터를 기본값으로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구조도 한번 보겠습니다. str 쓰고 A 컨트롤 엔터 눌렀더니 보니까 매트릭스 안에 문자로서 다섯 개가 들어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클래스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클래스 A 컨트롤 엔터 눌러봤더니 역시 매트릭스다 그리고 array 배열이다 라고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타입도 한번 볼까요? type of 여기 당연히 뭐가 나올 것 같아요? 네, structure에서 나와 있던 것처럼 똑같이 캐릭터로 나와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매트릭스를 만드는 새로운 방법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자, B라고 한번 쳐볼게요. 새로운 B로 받아들이고 매트릭스 어떤 데이터를 넣을 건지 써주면 됩니다. 일부터 육까지라고 한번 써볼게요. 그리고 nrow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행렬에서는 행하고 열이 있잖아요. 행은 몇 개 줄로 할 거냐, 그리고 열은 몇 개 줄로 할 거냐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지금 데이터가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니까 꼭 약수로 들어가야겠죠? 그래서 일단 여기다가 삼을 써볼까요? 그럼 당연히 ncol은 뭐가 되겠어요? 이가 되겠죠. 근데 이거는 써도 되고 쓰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일단은 컨트롤 엔터 눌러서 만들어 볼게요. B가 어떻게 생겼는지. 네, nrow가 삼이라서 지금 행이 하나, 둘, 셋 이렇게 나온 거고요. ncol이 이라서 세로 줄로 하나, 둘, 두 개가 나온 것입니다. 자, 근데 만약에 이 ncol을 하나 안 써도 되고요. nrow 하나를 안 써도 됩니다. 하나를 지워보고 쓸까요? 컨트롤 엔터. 그리고 다시 B를 인쇄해도 똑같은 결론이 나옵니다. 자, 근데 지금 이 세로 먼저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거를 나는 가로를 먼저 쓰고 싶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에다가 콤마 치고 by row라는 것을 쓸 거예요. by row. 그 다음에 기본값은 세로로 되어 있는 게 맞는데 나 가로로 쓰고 싶어 라고 하면 여기에다가 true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다시 컨트롤 엔터 눌러볼까요? 그리고 B를 인쇄했더니 순서가 바뀌었죠? 일, 사, 이, 오, 삼, 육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나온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행과 열의 이름을 일, 이, 삼, 그 다음에 콤마 일, 콤마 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거를 이름을 바꿀 수도 있어요. 어떻게 바꿀 거냐면 dimension의 name이다 라고 해서 dim names 라고 치고요. 가로줄하고 세로줄이 있으니까 이거는 리스트라고 쓸 거예요. 그 다음에 C. 왜냐면 가로가 몇 개, 세로가 몇 개 있으니까 이거는 벡터로 다시 만들어줘야겠죠? 자, 일단 가로니까 row 일이라고 쓰고요. 다시 또 row 이, 그리고 row 삼이라고 쓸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세로줄도 있잖아요. 열이죠. 열도 마찬가지로 써보겠습니다. 여기는 column 일, 콤마 column 이 이렇게 쓰고 컨트롤 엔터 눌러보고 다시 인쇄해볼까요? 그랬더니 아, 가로줄의 이름, 행의 이름이 알 원, 알 투, 알 쓰리, 그 다음에 column, 세로줄의 이름이 씨 원, 씨 투 이렇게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자, 이렇게도 행렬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날짜를 변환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근데 날짜 함수를 쓰기 위해서는 lovelydate라는 패키지를 설치해야 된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install packages 하고서 lovelydate라고 쓰고 엔터 이렇게 누를 거예요. 네, 근데 저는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활성화도 시켜야 되니까 라이브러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ovely date, 컨트롤 엔터. 마찬가지로 활성화가 되었으니까 이제 ymd라는 함수를 한번 써볼게요. ymd. 이거는 문자를 날짜로 바꿔주는 거였으니까 쌍따옴표가 들어가겠죠? 이천이십일, 일, 십, 아, 띄우고 이 이렇게 써볼게요. 그러고 컨트롤 엔터 눌러볼게요. 그랬더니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 일이다 이렇게 잘 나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엠디와이라고 해볼까요? 엠디와이. 자, 여기서는 M이니까 먼저 M, month가 와야겠죠? 시월 이 일 이천이십일 컨트롤 엔터 똑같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 일이다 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시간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 YMD 그 다음에 HM 분까지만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쌍따옴표 치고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 일 열여섯 시 사십 분 이렇게 쳐볼게요. 컨트롤 엔터. 지금 잘 나왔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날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각각 입력되어 있던 날짜 숫자들을 데이터로, 날짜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make date라는 함수가 있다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팔 일 이렇게 쳐볼까요? 컨트롤 엔터. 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팔 일이라는 날짜가 잘 만들어졌구나. 자, 이번에는 데이트 타임까지 합쳐서 해볼게요. 시간까지 합쳐서요. 데이트 타임 해놓고 마찬가지로 시간까지 써주면 되겠죠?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팔 일 십육 시 사십 분. 계산은 똑같이. 지금 시간을 똑같이 맞췄는데요. 일부러 그렇게 하긴 했어요. 왜냐면 시간차를 계산하는 방법도 하나 봤었잖아요. 시간 차이를 계산하기 위해서 시간을 맞춰봤습니다. 일단 하나씩 이거를 A로 받아올까요? 컨트롤 엔터. 그리고 요거는 B로 받아올게요. 컨트롤 엔터 눌렀고요. 이제는 diff time을 해보려고요. 시간 차이를 계산하는 거죠. A 시간에서 B 시간을 빼라. 그리고 unit가 있는데 이거는 단위죠. 이 단위는 지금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auto, sec, minutes, hours, days, weeks 이렇게 나와 있어요. weeks로 한번 해볼까요? 몇 주가 지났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엔터 눌렀더니 아, 백십구 점 칠일사삼 주가 지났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쵸? 자, weeks를 바꿔서 다른, 다른 단위로 한번 써볼게요. days라고 해볼까요? 그러면 날로는 팔백삼십팔 일이나 지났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의 범위를 변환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우리 저번 시간에 했었던 air quality라는 함, air quality라는 저번 시간에 사용했었던 air quality라는 데이터가 기억이 나시나요? air quality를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니까 저번에 오존하고 solar R에서는 이렇게 결측값이 있었고요. 다른 곳에서는 결측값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결측값이 없는 것들 중에서 한번 해볼 건데요. 어, wind, temp, month, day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 한번 temp를 한번 해볼까요? 온도를 한번 잘 범위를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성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temp라는 것으로 이거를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ir quality 안에 들어있는 temp를 나는 그냥 temp로 저장을 한번 해보고요. 먼저 이 temp 데이터를 표준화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준화는 Z분포를 보통 따르기 때문에 Z라고 먼저 쓰고요. Z 그리고 temp라고 써볼게요. 여기에다가 scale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한번 계산해 보려고요. temp라고 먼저 데이터를 쓰고 센터 값으로는 평균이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스케일 값으로는 표준 편차가 들어갈 거예요. 근데 그것은 기본값이기 때문에 쓰지 않아도 자동으로 계산이 될 겁니다. 컨트롤 엔터 눌러볼게요. 그럼 계산이 다 됐을 거고 이제 summary 한번 해볼까요? Summary Z 치고 temp 컨트롤 엔터 눌러볼게요. 그랬더니 지금 딱 평균이 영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금 표준 편차가 안 나와 있죠? 그래서 표준 편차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Z temp라고 치고 컨트롤 엔터 눌렀더니 표준 편차 일이 나왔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대로 범위 변환도 된 것 같아요. 그리고 summary를 한번 더 해봐서 원래 어떤 거였는지 확인을 한번 한 다음에 해볼까요?
눌러봤더니 원래는 평균이 칠십칠 점 팔팔이었는데 평균을 영으로 바꾸고 표준 편차 일로 바꾼 거 지금 제대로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규화로 min-max 방법을 쓸 건데요. min-max normalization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름을 간단하게 일단 min-max라고만 쳐볼게요. min-max temp라고 칠게요. 그리고 이거를 스케일로 바꿀 건데 마찬가지로 어떻게 바꿀 거냐면 temp라는 데이터를 가지고 바꿀 거야. 그리고 여기서 센터 값은 뭐가 되는 거죠? min이었죠. 최소값, temp의 최소값. 그 다음에 스케일 값은 나누는 값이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최대값에서 temp의 최대값 빼기 min, temp의 최소값을 하면 되니까 temp 해서 컨트롤 엔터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서 다시 summary 해볼까요? Summary min-max temp 컨트롤 엔터 이렇게 눌러봤더니 오, 지금 제대로 잘 된 것 같아요. min 최대 아, 최소값이 영, 그 다음에 max 최대값이 일 나왔다는 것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범위 변환이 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의 유형 변환, 객체 변환, 날짜 데이터 변환, 데이터 범위 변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상황에 맞게 데이터를 변환하여 데이터를 분석하고 예측하는 데 중요한 기초 작업이므로 확실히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표본 추출과 여러 가지 통계량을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